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퍼스트 블러드.
아니 무슨 지금 타이밍에 저기 다 오고 있냐? 이건 좀 억울하다. 진짜. 일단 이거 안전하게 나 블루 스타트 하겠습니다. 리신 킬. 원딜은 어시 없네 그래도. 이 평타도 하나 여기 써가지고 가줄게 가줄게 기다려봐. 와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수. 감전 뺐어.
더블 킬.
이건 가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바드 마지막 거기서 킬 못 맞춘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스펠도 싹 다 빼고. 잘했네. 이 정도면 잘했어. 자신감 가져 이 새끼야. 네. 일단 유충. 야 이거 리신도 왔는데 근데 친구야 이거 내가 막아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드 어딨어요? 바드 bottom 안 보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야 나 말했다. 나 유충 치던 것도 뺐어 지금. 야 박아봐 뭐. 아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묶여. 이거 왜 안 넘어가죠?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E R 가버릿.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신의 다시는 마레이브즈를 무시하지 말고. E R 가버릿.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틀까지 뺐습니다.
마무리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장문 질문 멈춰. 이것이 정령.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령, 아. 1렙 딸고 시작한 그레이브즈잖아. 신의 타워골드 절대 같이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속신 가자. 요즘 좋다는 신속신. 이 오만의 빨간 강타 하면 아무래도 이 기동력이 진짜 답답하긴 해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를 왜 안 써줘? 아니, 미니언에 쓰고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무기력하게 죽어버리시면 이게 이미 돈을 얼마 줬어? 2,000원 넘게 줬잖아. 와,
전장의 시. 더블 킬.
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너무 아쉬운데요? 광전사였으면, 방금 같은 경우는 광전사가 그리웠다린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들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얘들아. 아, 진짜 환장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해주면서 마지막까지 벽주 스무스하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레이브즈는 맞추고. 카리. 좋았다.
아, 정글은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없다. 그브합시다. 원딜 직스. 적 팔 짧은 AD에 상대 원딜 카이사. 상대 원딜 카이사 할 때가 그브할 기회거든요. 아주 맛있게 그브할 수 있을 듯 이번 판. 무난하게 블루 스타트. 대가를 치러. 제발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왜 저거를 못 끄는 거야 가만히요. 슬로우도 야무지게 묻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가 맛있는 건데. 아니 나 왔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까지 잡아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까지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빨리 못 터쳤냐?
제압되었습니다.
직스야.
제압되었습니다.
야미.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먹었어 용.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맛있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씹 같은 년.
아군이 당했습니다.
커즈라도 빼고 어스도 빼나 이 개 같은 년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안 맞아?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거 발사해버리면 씨발 그냥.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그게 내 팀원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는 그냥 팀원이 던지지만 않으면 만족하는 사람이야.
더블 킬.
마준이 롤 재미없대요, 재미없대요. 어느새 여기까지 왔습니다. 무력 행사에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해줘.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이렐리아 어딨어요, 선생님들? 나 모르겠어. <laughs> 여기서 신발 업그레이드 하면서 안정성까지 챙겨주면서 데미지에 안 미친 총각. 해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긁었거든요? 아, 긁었는데 마지막에 Q.
제압되었습니다.
아, 해내야 돼. 한 번만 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줘, 해줘. 만화가 괜찮아? 그렇지. W 직원
더블 킬.
카리 롤. 재밌대요, 재밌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때? 소련 나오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카리. 한번 후루룩 이기니까 와르르르 서로 와르르르 와르르르. 캬. 정글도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